사무엘하 칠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교독합니다. 사무엘하 칠 장은 성경에서 아주 중요한 장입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축복을 약속받은 장이고, 이 말씀이 결국은 성경 전체의 흐름으로 하나님께서 다윗의 가문에게 복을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는 그런 것까지 연결되는 아주 중요한 장입니다. 아, 이제 다윗이 하나님께 축복을 약속받았는데 이제 거기에 대한 다윗의 반응을 말하는 것을 오늘 내용으로, 말씀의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여호와 앞에 나갔습니다. 십팔 절 전반부에 보면 그렇습니다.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앞에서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축복의 말씀을 약속을 해주셨거든요. 그 말을 전해들은 다윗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궤가 있는 장막으로 다윗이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서 앉았다라고 했어요. 하나님 앞에 들어가 앉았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 나간 것을 기도하러 나가고, 그리고 앉아서, 앉아서 기도했다. 오랜 시간 또 하나님 앞에 앉아 있는 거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말합니다. 너무나 기쁘고 감격스러워서 먼저 여호와 앞으로 나갔습니다. 기도하러 나간 거죠. 그래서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 앞에 앉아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말씀을 드리면서 자신의 생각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받은, 어, 축복을 받았을 때 먼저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거죠. 기쁜 나머지 자신이 받은 복을 사람들에게 알리고 자랑하려고 막 돌아다니고 그러지 않고 먼저 하나님께 나가서 감사 기도를 하였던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받은 은혜에 대한 감사의 모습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다윗은 자신이 자격 없음을 고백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면서 제일 먼저 한 말이 저는 자격이 없습니다. 다윗은 다윗 자신이 누구길래, 누구길래 이렇게까지 하셨는지 반문합니다. 내가 누구오며 내 집이 무엇이기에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습니까? 자신은 아무 자격이 없고 자신의 집도 아무 자격이 없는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았음을 고백하는 거예요. 아무 자격이 없는데요. 하나님, 저 같은 사람을 이렇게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보잘것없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와께서 이것을 아주 적게 여기셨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적게 여기시고, 제가 아무것도 아닌데 하나님께서 이것을 아주 적게 여기셨어요. 아무것도 아니다는 거 그거 아시지만은 그거 무시하고 저를 정말 이렇게 귀하게 인도하셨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집에 먼 일까지, 먼 장래까지 인도해 주실 것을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격스럽다는 거죠. 십구 절 말씀에. 저 자, 종의 집에 있을 먼 장래일까지 말씀하셨습니다. 자격도 없는 이 미천한 종에게 정말 하나님께서 관심을 가지시고 먼 장래까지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 너무너무 감사, 감사합니다. 이 말입니다. 다윗은 자신과 자신의 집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음을 고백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음을 강조했어요. 난 자격이 없는데요. 하나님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런 말입니다. 성도는 자신이 받은 축복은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특별한 선물임을 항상 인식해야 돼요. 깨달아야 돼요. 나는 죄인이요 자격이 없는데 주님께서 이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 이 은혜 때문에 삽니다. 이렇게 고백할 줄 알아야 됩니다. 세 번째로 여호와께서 주권적으로 자신을 인도하셨음을 다윗이 깨달았다 고백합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는 주의 종을 아십니다. 제가 어떤 사람인지 아시지 않습니까? 저같이 아, 추악한 죄인, 이 연약한 죄인을 주님이 아시지 않습니까? 거기에 대해서 다시 주께 무슨 말씀을 하오리까? 제가 이런 존재라는 거, 제가 뭐 말씀을 또 드리고 또 드려도 정말 부족할 수밖에 없는데 그거 아시지 않습니까? 이렇게 고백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주의 뜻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이 연약한 사람을 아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뜻을 가지시고 저에게 이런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저의 오늘은 순전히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이끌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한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자격이 없는 다윗에게 여호와의 뜻대로 행하셔서 오늘의 다윗을 만드셨다. 오늘의 나를 만드신 것은 하나님의 강권적인 뜻입니다. 제가 부족해서 넘어지고 쓰러질 때가 많았지만 하나님께서 저를 강권적으로 붙들어 주시고 이끌어 주셔가지고 오늘 여기까지 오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고백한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심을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가 부족하고 넘어져도 하나님은 우리를 이렇게 세우셔서 인도해 주신다. 우리는 순전히 하나님의 강권적인 인도하심 가운데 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때로는 우리가 기도할 힘도 없고 참 뭐라고 말하고 싶은 생각도 나지도 않고 그 정도 우리가 낙심하고 좌절하고 그럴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께서 뜻대로 모든 일을 행하신다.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걸 꼭 기억하십시오. 내가 기도할 힘도 없고 내가 말할 힘도 없고 뭐라고 정말 찬송할 힘도 없고, 그런데 어떤 때는 제 마음속에 마음속에 막 기쁨이 나올 때가 있잖아요. 어떤 때는 아, 내가 이러면 안 되겠다. 그래도 하나님 찬송이 들리고 어떤 때는 하나님 말씀이 들리고 탁 솔깃하게 필요한 말씀이 내게 올 때가 있잖아요. 이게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만약에 내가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고 넘어졌을 때 나에게 무슨 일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그러면 정말 우리가 힘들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정신 차리지 않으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하지만 어떤 때는 내가 정신 차리지 못해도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우리를 이끌으실 때가 있단 말이죠. 그것을 다시 고백하는 거예요. 다윗의 삶을 보면은 정말 죽고 싶을 때도 있을 거라 생각해요. 얼마나 원수의 집에 가가지고 자기가 미친 사람처럼 침을 질질 흘려가면서 살기 위해서 그럴 때 이 속에서 자괴감이 얼마나 생기겠어요. 내가 이렇게까지 해서 살아야 되나, 이렇게까지 해서 내가 이렇게 살고 살아야 되는가 하는 그 생각이 들어서 얼마나 자멸감이 들었겠습니까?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그때 다윗을 붙잡아 주셨어요. 이끌어 주셨어요. 그 속에서 정말 솟아날 구멍을 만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셨거든요. 다윗이 그것을 다 기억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강권적인 역사로 은혜로 성도를 인도해 주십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 우리가 다윗이 고백한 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강권적으로 인도하셔. 하나님 우리에 대한 계획이 있으시기 때문에 때로는 내가 손발 다 풀리고 아무것도 못하고 하고 싶지 않고 정말 이렇게 낙심하고 그럴 때도 하나님께서 그때 강권적으로 우리를 붙잡아 인도하신다는 거, 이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도 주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주의 뜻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셨습니다. 이 다윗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서 주님 뜻대로 모든 일을 행해 주시는 한 주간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